안녕하세요. 꽃망울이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늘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일단 영수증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총 9개를 사서 13,500원이 나왔고요. 개인정보라 이건 다 가렸습니다. 검정색으로 밑줄 쳐져 있는 건 엄마 거고, 파란색으로 밑줄 쳐져 있는 건 저 거고, 나머지는 다 제 친구 생일 선물이에요. 네. <laughs> 저 일단 소소하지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포장지예요. 지금 깐 건데 깔기도 하고 뭐 포장도 하려고 샀고요. 3개 들은 게 1,000원이에요. 핑크. 선물 포장의 종류가 있네요. 우와. 참고해야겠다. 네, 일단 이렇게 봉지 소리가 크게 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친구 생일 선물 먼저 소개를 할 텐데, 일단은 이거는 노트예요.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으로 샀고요. 최대한. 노트, 생일 선물 일단 노트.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가 손톱이 좀 잘 뭐라고 해야 돼? 잘 부셔져요. <laughs> 잘 깨져요. 네. 그래가지고 여기 단단하고 윤기 있게 만들어준다고 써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걸 하나 샀고요. 1,000원이에요. 미안해. <laughs> 이건 2,000원이고 이건 1,000원이에요. 이렇게 흔들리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흔들려. 일단 이거는 슬림 고체 형광펜인데 예쁘지 않아요? 귀엽고 되게 이뻐서 샀고요. 근데 여긴 원래 다 노란색인데 여기는 뭐 보라색인 것도 있고 뭐 주황색, 빨강색 이렇게 있었는데 그래도 가장 기본인 색깔을 샀고요. 그리고 이거는 스티치 볼펜인데 이게 하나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잘 어울리고 예뻐서 주려고 샀고, 이건 꼬리빗이에요.
제가 다른 님들 거 그 유튜브 영상 봤는데 그 누군지 완두콩님이었나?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를 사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예뻐서 사고 싶었는데 없더라고. 어디 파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했는데 있더라고요, 저희 동네에. 그리고 이거는 이 패턴이 이거랑 잘 어울리죠, 노트랑. 그래서 깔맞춤 그런 식으로 샀고, 이게 노트가 있다 보니까 안 들어가서 찾았는데 이게 예쁘기도 하고 들어가서 이걸로 샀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친구 생일 선물 이렇게 넣어서 줄 거고요. 4월 1일이라서 4월 1일. 하하하. 벌써 끝났어. 잠시만. 그럼 스티치 했고, 했고, 이거 했고, 이거 했고, 이거 했고, 이거 했고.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. 제가 저희 집에서 놀 때 어떤 친구랑 미니어처를 같이 하고 놀았는데 그 친구가 미니어처 초보자용 세트를 새로 주문을 했더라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런 큰 통에 넣어 있더라고요. 뭐 점토 보관함이랑 뭐 레진, 뭐 목공풀 이런 게 다 여기에 담아줬더라고요. 이렇게 된 게 좋지 않아요? 계단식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닫히고 이렇게 닫히고. 신기하죠? 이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, 너무. 그래서 내 찾아도 없길래 <clears throat> 어디 다이소에서 샀다고 얘기해 주긴 줬는데 갈 그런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갔었거든요. 근데 오늘 샀고요. 아이고, 이렇게 안 다쳐. 근데 이게 심하게 구부러져요, 이게. 안에 게. 아, 근데 뭐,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좀 처음에 불량인가 싶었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 샀는데요. 제가 정리를 해서 <clears throat> 다음 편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한 거를. 네, 여기까지 꽃망울이의 다이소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